올해 여름에 개봉하는 스파이더맨 파 프롬 홈의 예고편이 드디어 공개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이 예고편 속에 숨어있는 10가지 정보에 대해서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파이더맨 홈커밍에서 메이 숙모는 스파이더맨 슈트를 입은 피터를 보고 깜짝 놀라는 장면으로 끝이 납니다. 하지만 의외로 메이 숙모는 피터가 히어로로 활동하는 것을 잘 받아들이는 모양입니다. 원작과는 다르게 MCU 버전의 메이 숙모는 훨씬 젊고 훨씬 쿨한 여성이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메이 숙모는 조카의 도움으로 노숙자들을 위한 자선 행사를 성공적으로 치릅니다. 원작에서 메이 숙모는 노숙자 센터인 피스트에서 일한 적이 있는데 최근 플레이스테이션 게임에서도 그 모습을 보여주었죠. 해피 호건이 들고 있는 것은 스타크 인더스트리가 보낸 수표입니다. 어벤져스 엔드게임의 결말이 어떻게 되든지 스타크 인더스트리는 건재한 듯 싶습니다. 자세히 보면 수표에는 토니 스타크가 아니라 페퍼 포츠의 사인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아이언맨 3 시기부터 스타크 인더스트리는 페퍼가 책임지고 있기 때문에 토니의 운명을 알려주는 부분은 아닙니다. 유럽으로 수학여행을 떠나는 피터는 이번이 제대로 된 최초의 외국 여행이기 때문에 여권을 처음으로 만듭니다. 재밌는 부분은 여권 발급일에 연도가 적혀있지 않은 점입니다. 어벤져스 엔드게임의 스포일러를 피하기 위한 부분일 수도 있고 홈커밍 때처럼 타임라인 실수를 벌이지 않으려는 노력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피터의 생일은 8월 10일로 적혀 있는데요. 이 날짜는 스파이더맨이 최초로 데뷔한 1963년 어메이징 판타지 이슈 15가 발행된 날짜랍니다. 피터는 정말로 휴가를 보내고 싶은 모양인지 여러 짐을 싸면서도 스파이더맨 슈트를 가지고 가지 않은 듯 보입니다. 그리고 이 짐을 싸는 가방에는 BFP라고 쓰여 있는데요. 짐작하건대 벤 삼촌이 생전에 쓰던 가방으로 보입니다. 피터와 MJ 사이에 로맨스의 기운이 풍기듯이 베티와 네드는 이미 커플인 것 같습니다. 이 둘은 원작에서도 사랑에 빠지고 결혼까지 했었는데요. 안타깝게도 그 끝은 좋지 못했답니다. 베니스로 보이는 도시에서 닉 퓨리가 피터를 찾아옵니다. 장소와 피터의 옷차림을 생각해보면 후에 등장하는 하이드로맨의 습격 이후의 사건인 것 같습니다. 흥미롭게도 피터와 닉 퓨리는 서로를 처음 만난 듯이 보입니다. 그런데 어벤져스 엔드게임에는 거의 모든 히어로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장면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스파이더맨이 여기에 포함되는 것은 기정사실이니 이 말은 닉 퓨리가 그 장면에 등장하지 않는다는 말일까요? 아니면 엔드게임에서의 사건을 기억하지 못한다는 것일까요?
새로운 슈트를 입은 스파이더맨이 활공 낙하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이 슈트는 작년에 지미 키멜 라이브에서 톰 홀란드가 입고 나온 바로 그 슈트입니다. 이 슈트의 새로운 능력 등은 달리 알려진 점은 없습니다. 또한 어두운 톤의 스텔스 슈트 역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슈트는 원작의 스파이더맨 느와르 슈트와 엔드 오브 디 어스 슈트를 합친 듯한 느낌이 납니다. 이번 영화에서 스파이더맨이 주로 대적할 상대는 엘리멘털로 보입니다. 각각 물, 불, 땅, 공기로 이루어진 자연적인 힘을 가진 존재인데요. 1974년 슈퍼내추럴 스릴러 이슈 8에서 데뷔한 캐릭터들입니다. 하이드론, 헬파이어, 제피르, 마그넘으로 이루어져 있답니다. 하지만 이 엘리멘털이 정말로 빌런일까요? 아니면 미스테리오가 히어로가 되고 싶어서 벌인 자작극인 것일까요? 미스테리오는 원작에서 빌런 출신이고 특수효과에 능통한 인물이기 때문에 의심이 가기는 합니다. 일단 영화에서는 스파이더맨의 조력자로 등장할 예정인데요. 명배우 제이크 질렌할이 역할을 맡아서 기대가 큽니다. 마지막 장면에 피터의 친구들 가운데 레미 히가 있습니다. 레미 히는 크레이지 리치 아시안과 마르코 폴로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준 배우인데요. 그 역할은 아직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러 정보를 조합해보면 MCU 버전의 해리 오스본이 아닌가 추측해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 스파이더맨 Far From Home의 예고편에는 다양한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과연 다음 예고편에는 또 어떤 새로운 정보를 확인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